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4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맘을 맡아주고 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한 남자가 독수리 알을 닭장에 넣어놨습니다. 알에서 깨어난 독수리 새끼는 엄마로 생각하는 닭과 주변의 병아리들이 하는 것처럼 벌레와 씨앗 같은 먹이를 찾기 위해 부리로 계속해서 땅을 쪼으며 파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물론 이 독수리 새끼는 부리가 굽어서 제일 못했죠. 커다란 날개가 있었는데 그 날개로는 푸드덕 푸드덕 하는 게 전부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새가 하늘을 봤는데 커다란 새 한 마리가 하늘을 멋지게 날고 있는 걸 봅니다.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었습니다. 저게 무슨 동물이에요? 저거는 새들의 왕 독수리다. 넌 꿈도 꾸지 마라. 넌 그냥 닭일 뿐이니까. 그래서 이 독수리 새끼는 다시는 하늘을 쳐다보지 않고 묵묵히 닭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하늘의 왕 독수리로 태어나면 뭐합니까? 강한 날개가 있어도 날지도 못하고, 강한 부리가 있어도 땅속에 벌레나 쪼아먹고 해치고 있고, 웬만한 동물은 한 번에 낚아챌 수 있는 강한 발톱이 있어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연약한 닭으로 살아간다면 나중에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모르면 엉뚱하고 또 억울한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을 위해서 아들을 주시기까지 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엄청난 존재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몰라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예수 안에서 우리는 완벽히 새롭게 지음받았음을 알 수가 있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래요. 다시 만드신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어요. 새 것이 된 거예요. 과거 우리는 육에 속한 자입니다. 죄의 종되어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갑니다. 마귀의 자녀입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머리 위에 항상 머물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지 못하면 참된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불안합니다. 지옥 갈 운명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저주받은 인생 가운데 살아갑니다. 합력하여서 우리는 악을 이루던 자들입니다. 저주 아래서 항상 불안과 염려가 근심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살아가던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영의 일도 모르고 하나님도 알지 못합니다. 그냥 지독히 육의 소욕을 따라 본능을 따라 살아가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 생명의 복음이 우리 마음속에 떨어지고 그 예수를 믿어지니까, 예수가 믿어지니까 믿음으로 회개하고 주님을 마음속에 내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의 인생은 완벽하고도 경이롭게 변화된 것입니다. 오늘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하고 말씀합니다. 10절에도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저주받은 쫓겨난 존재에서 하나님의 택함받은 족속이 된 겁니다. 매번 제가 자주 말하는 것처럼 인류 역사 속에 구원받은 사람은 1%밖에 안 된다고 하죠. 1% 미만입니다. 지금 전 세계의 인구를 찾아보니까 80억이에요. 많이 늘었죠? 그 중에 25억 명 정도가 기독교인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생각보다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많죠. 구원 얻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 인구 중 5명 중 하나는 기독교인입니다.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거는 인류 역사상 이런 역사가 없었어요. 이런 예가 없었어요. 근래 들어 최근 한 세기 내에 그렇게 많은 인원들이 구원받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지금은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린 시대입니다. 그동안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가 확 열렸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마지막 때 우리 하나님께서 추수의 역사가 시작됐는데 바로 지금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시대예요. 지금은 구원받을 때고 지금이 은혜 받을 때예요. 언제 이 문이 닫힐지 모릅니다. 닫히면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주변에 많은 성도들이 있는 게 사실이죠. 그걸 생각하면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인류 역사를 통틀어 카운트하면 1%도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국의 상위 1% 부자들 봐봐요. 얼마나 엄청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국이 아니라 인류 역사 중에 구원받은 1%입니다. 수천 년 인류 역사 중에 구원받은 극소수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우리들은 그만큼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아셨고 그리고 부르셨고 자녀 삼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하나님의 지성소 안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속죄제를 드렸죠. 우리는 지금도 이렇게 직접 하나님 보좌 앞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 앞에 나와서 우리 스스로 예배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여러분 마음만 먹으면 여러분 있는 그 자리에서 무릎 꿇어 하나님을 뵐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직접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몰라요. 이 놀라운 축복을 사용하지 않죠? 왜요? 모르니까. 또한 우리에게는 중보자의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사람들을 주께로 이끌어 그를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가 먼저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천국 시민권자예요. 빌립보서 3장 20절에 너희의 시민권은 오직 하늘에 있는지라. 여러분, 미국 시민권자를 건드리면 미국이란 나라가 움직여요. 이 북한도 지난번에 한번 미국 시민권자를 한번 여행자를 건드렸다가 아주 혼쭐 났죠. 미국 시민권자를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아무도 함부로 못해요. 그것처럼 천국 시민권자 여러분들을 건드리면 하늘의 천군 천사가 움직입니다. 믿습니까? 그 거룩한 나라의 백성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자예요. 우리는 존귀한 자예요. 이미 우리는 빛이요 소금이에요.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의인이에요. 의의 종된 자예요. 복의 근원이에요. 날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수 있는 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볼 때마다 짠한 마음이 있으셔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도와주시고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복이 어디 있습니까? 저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기보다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거든요. 그거 생각하면 우리는 참 놀라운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신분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신분에 맞게 살지 않으면 욕먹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신분에 맞게 살지 않으면 반드시 욕먹습니다. 여러분, 지금 윤 대통령께서 해외에 나갔다가 저급스러운 말 한마디 했다가 위신이 땅에 떨어졌잖아요. 여러분, 동네 건달이 그런 말 하면 전혀 아무도 뭐라고 안 할 거예요. 대통령이니까 그만큼의 품격이, 그만큼의 자세가, 그만큼의 인격적인 모습이 필요한데 그렇지 못하니까 사람들이 비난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 입술의 말도 그렇습니다. 우리 행동 하나하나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다워야 합니다. 우리의 행실이 예수님을 대변하고 하나님을 대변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것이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고요.
함부로 살아서는 안 되겠죠? 거룩해야 합니다. 게다가 우리 뒤에는요, 우리 하나님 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디를 가든지 선을 행하며 육체의 정욕에 끌려다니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결단하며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가 진정한 인생 되고 그가 참 귀한 인생, 우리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귀한 인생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 모든 노은중앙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가 너무너무 크고 너무너무 놀랍고 너무너무 귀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또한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주께서 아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나이까. 아버지 하나님께 나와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감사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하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사오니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서 분별하지 못하고 마치 믿지 않는 양, 세상 사람인 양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거룩하고 성결하고 우리의 입술의 말 하나하나가 정말 신중하며 우리 하나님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주께 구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의 선하고 놀라우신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때문에 오늘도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이 감사가 넘치게 해주시고 빛이 되게 해주시고 감사의 영광이 넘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오늘도 그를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치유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셔서 오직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능력과 권능을, 그 은혜를 자랑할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는 주의 증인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경제적으로 또 직장의 어려움, 사업의 문제, 많은 어려움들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와서 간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다 응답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자를 귀히 여기시고 그 모든 기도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과 또 합력하시는 이선희 양우순 선교사님에게도 날마다 지혜와 명철 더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그 심령 깊은 곳에 새겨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복음을 전할 때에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기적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찾는 자, 주의 이름 부르는 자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이 그 심령에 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